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태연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뭐 공포게임인가봐요. 제가 아오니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눌러봤는데 그게 공포게임이에요. 이거 눌러봤어요, 이거. 한번 시시시시 시시샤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엘리베이터잖아. 아, 이거 무섭네. 이런 거. 에? 나 이 사기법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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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! 어, 여기 들어오는 건가? 어, 친구 안녕? 그, 혹시 나 죽는 거 아니니? 얘들아? 난, 어, 이거 뭐지? 아, 친구, 거기 어, 어떻게 올라갔니? 어, 저기 친구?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? 오케이. 개꿀팁. 개꿀팁이죠? 어, 오케이. 어. 발딥쌤이잖아, 이거! 아! 발딥쌤 저는 못해요. 지금 이것은 발발발, 발발발발, 발발발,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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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 아, 왜 얘들 다 나가지? 다 죽이나? 지금? 얘 다 죽는 것 같은데? 어! 살려줘! 발딥쌤 오잖아! 안에 들어오는 거 아니야? 야. 그치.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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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요, 여러분들. 죽는 줄 알았는데. 오, 다행히 다른 친구들이 이끌어가지고 살았구만. 그 다음 뭐지? 그 다음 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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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아, 여기 있구나, 이게. 어이, 몰랐네. 어. 아온이잖아, 아온이! 아온이야! 아온이야, 아온이 목소리잖아, 이거. 진짜 들켰나봐, 얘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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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라고!
아! 그 나온이 되게 웃기게 생겼다. 아이, 진짜 여기 들어오네. 친구 왜 나온? 어, 그 깜짝이야. 어, 아은이 얼굴 보고 깜짝 놀랐네. 이봐 친구 나를 배신하더니. 응? 요? 아이씨, 이렇게 해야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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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요, 여러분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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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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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장하게 해야지. 응, 안 괜찮아. 가봐요. 아, 제발 무서운 거 안 나오면 좋은데. 야, 여기 사람들 많냐? 저거 혹시 그 텔레토비 아니야? 텔레토비? 아, 나는 못, 어쨌든 조금밖에 못 봤는데. 텔레토비다. 뭐, 뭐, 뭐? 어. 도망쳐! 도망쳐, 친구들! 내가 유인 뛰어갈게. 죽어버렸네. 아니, 이런! 응? 저 뭐지? 스티브 뭔가 불길한 느낌. 친구, 제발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 친구야, 이제 너는. 어떻게, 어떻게, 오케이. 아, 친구 안 보여. 너 때문에. 오, 오, 소닉 무서운 애인데. 소닉 무서운 애라서. 너네들 우리 못 잡지. 야, 밀지 마, 밀지 마. 지금 내 밑에? 어, 그래, 내 친구가 구해주고 있어. 뭔가 잔인해. 잔인한 느낌이 드. 그렇게 놀라지 마요. <laughs> 빨리 없어져, 소닉! 어, 다 죽이고 있어, 친구들을. 어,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야, 이거? 야, 태어나는 얘들 다 죽여. 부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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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! 이러면은 더 좋죠. 음, 아, 아, 나 무서워. 나 죽어. 나 죽는다고. 오케이. 개꿀이죠. 제가 이, 이 효, 그래니 아니야, 이거? 나 그래니 많이 깨봤지만 어쨌든. 그래니, 그래니, 그래니는 별로 안 무서운데. 미안해, 그래니. 오케이. 이거, 뭔가 이거 들켜서 때리는 느낌이 드는데. 와, 진짜 무섭다. 이이이이이. 이, 역시 나의 클래스. 아, 친구 좀, 아. 아, 친구 좀 그만해. 아, 나야? 이거 나 아닌데, 이거? 딱 봐도. 이거 나 아닌데? 아, 다른 친구구나. 오, 깜짝이야. 저 눈 뭐야, 저는 무섭게 생겼어. 내 친구가 무섭게 생겼다, 더. 그 다음 누구지? 아, 친구 좀 비켜봐. 이 친구한테 가야지. 어, 볼사주도 할 거예요, 이제. 뭐 할까? 과연? 얘 뭐야? 뭔가 무서운 기분이 드는. 아, 그래? 친구 같죠? 아, 이거 피 같아, 다리. 아니, 그만 좀 하, 친구. 나 떨어질 뻔했잖아, 친구. 무서운 것 같다. 친구, 나 포옹하지 마라, 포옹. 잠깐, 혹시 이거. 아, 잠깐, 이 이름, 저거 나 아는데? 저거 그 무서운 게 아니라 마인크래프트도 업데이트, 아, 업데이트래. 어, 어차피 뭐, 뭐 하면 되는데? 아, 저거 무서운 게 아니라, 이런 게 더 처음 보지. 어, 엄청 무서웠는데. 제가, 이거 그래니 목소리잖아. 그러니까 왜 나와? 뭔가 머리 아프다. 학교에서도 머리 조금 아팠는데. 음, 그리고 <gasps> 척키잖아! 오, 칼 찔리는 소리 봐. 아, 나 본래 아 진짜 척키 보고 싶은데. 아, 이 녀석 또 왜 온 거야? 몸 합체? 헛? 그럼 잘 보이죠? 초키 초키. 아, 얘들아, 거기에서 뭐. 헛?
오, 저 피 아니에요, 피? 우와, 무섭다. 여기 맞춰야 되나? 한 번만 하고 맞출게요. 무섭다, 무섭다, 무서워. 가라고, 이 척키 녀석아! 이 녀석의 인형 가지고 지 앤디를 어디서. 앤디가 엄청 귀여운데, 근데 어, 앤디가 커갖고, 음, 척키를 좀 고문했지. 잘했다, 앤디. 그러게, 왜 앤디 목을 가지려고 하니? 음, 앤디 가족, 지키는 가족들 다 죽어. 뭐야? 혹시 얘가 걔 아니야? 아까 말했더니? 아, 얘만 하고 간다고 했지? 그러니까 내가 나와 있어야 돼. 저 뭐냐? 어, 갑자기 다 볼 것 같아. 어, 무서워. 아, 어, 막혔어. 아니야. 뭔가, 아, 이 얼굴 뭐냐, 얼굴. 어이? 엄청 무섭다. 이 뭔가 여기에서는 좀 괜찮은데 여기 실제로 보면 무섭다. 이 가까이 가면 죽네. 버그 아닌가? 갑자기 확 나가지고 죽이는 거 아니야? 아, 무너졌어! 음, 좋죠. 아, 뭐? 자, 여기에서 끝. 이제 들어가지. 아, 자, 아, 음, 가자. 여러분들, 이제 이게 공포 게임이었습니다. 그러면은 이만. 뭐지? 어, 저건, 저거는 제가 알겠습니다. 더 그러면은 이만 빠이빠이. 끝.